자, 오늘은 좀 논쟁적인 이야기가 나옵니다. 자, 요셉이 이제 가뭄이 계속되니까 이제 식량이 자꾸 떨어지니까는 국민들이, 백성들이 이제 땅을 이제 뭐 식량을 사, 식량을 사 먹기 위해서 점차 이제 재산을 이제 써야 되거든요. 그래서 그 과정 속에서 요셉이 이집트 전 국토를 다 사들여서 파라오에게 바치죠. 어, 그리고 대단히 교묘한 계획을 어, 단계적으로 이제 실천해 나가죠. 그래서 그 계획을 수립해서 일을 단계적으로 진행시켜 나가는 장면을 우리가 볼 수 있고, 이제 살펴보면 삼 단계 과정을 거쳐서 토지를 매입합니다. 과연 그 요셉의 이런 정책을 지금 어떻게 우리가 해석할 것인가? 굉장히 머리를 잘 굴려서 결국은 토지를 다 국유화했지 않습니까? 그러면 이거에 대한 평가는 이제 어떻게 해야 될 것인가? 이게 이제 우리에게 남은 숙제예요. 여기 이것에 대한 평가가 이제 크게 두 갈래로 나뉘거든요. 이제 학자들의 견해가 이제 크게 두 갈래로 나뉘는데, 에, 한쪽은 이게 지금 요셉이 에, 결국은 그 제국주의 앞잡이 노릇을 했다. 그냥 굉장히 부정적으로 봐요. 그래서 이완용과 같은 그런 인물이다. 그래서 제국주의 앞잡이로 보는 견해가 있습니다. 저 정책을 철저한 친이집트 제국주의를 위한 정책, 그 제국주의를 위한 정책이다. 그 제국주의의 앞잡이 노릇을 했다. 그러니까 백성의 것을 다 뺏어먹었다는 거죠, 결국. 그렇게 해석을 하는 사람이죠. 굉장히 부정적이죠. 그러니까 결국은 요셉이 야망을 가진 인물이었고 권력욕에 꽉 충만한, 충만했던 그, 그런 기질의 소유자였고, 그게 어릴 때 청년 시절에 이미 청소년 시기에 그게 다 드러났는데, 그 기질대로 그 욕망의 권력욕에 사로잡힌 인물, 인물의 성향대로 요셉은 어, 그런 야망을 향해서 성공을 향해서 모든 것을 올인했고 최선을 다했고 파라오한테 충성봉사를 다했고, 그래서 그 모든 백성의 이집트 땅을 파라오한테 다 바쳐서 자기의 권력을 이제, 이제 이렇게 철저하게 보장받기 위한 음, 그런 그 정책을 시행했다라고 하는 거죠. 그러니까 철저하게 파라오의 앞잡이 노릇을 한 거예요. 백성들을 수탈한 거예요. 결국 학대하고 종으로 전락시키고, 그러니까 아주 악질 자본가예요. 결국 이렇게. 어떤 그런 시각으로 악질 자본가, 권력에 사로잡힌 아주 냉정한 권력, 권력지향적인 인물. 그래서 어, 제국의 윤리학을, 제국의 윤리학을 따랐던 그런 인물에 불과하게 됩니다. 이런 해석을 한 사람은 대표적으로 어, 요, 요람 하존이라는 사람이 있어요. 요람 하존이, 이 사람이 이제 그런 해석을 해요.
유대인 학자인데 구약 학자예요. 음, 아마 랍비일 거예요, 이 사람. 이 사람이 이제 쓴 책이 예, 아주 유명한 책이 하나 있는데 그거 좀 소개를 해드릴게요. 요 책이, 이 책이 아주 유명한 책입니다. 이 책 구약 성서 철학하기 홍성사에 나온 책인데 굉장히 좋은 책이에요. 이 책에서 신랄하게 요셉을 이제 비판을 해요, 이 사람이. 근데 저는 이제 그런 입장에 이제 반대하죠. 예, 제국의 앞잡이 노릇을 했다. 저는 이제 그렇게 읽히진 않아요. 어, 냉혈한 자본주의자였다. 모든 땅을 매입해서 토지를 독점한 권력가였다. 그것을 왕한테 상전에게 바친. 그게 아니고 저는 좀 긍정적으로 보기를 원하는데, 이집트를 근본적으로 뜯어 고친 개혁가라는 저는 평가를 내리고 싶고, 그 지주들의 그, 그 토지족, 토, 토지 독점, 지주들이 막 땅을 이제 다 매입해가지고 독점하면 그 농노들은 이제 굉장히 이제 굉장히 어려운 비참한 신세로 전락하게 되죠. 근데 국가에서 그걸 싹 사들이면은 지주들의 농간이 이제 사라져요. 국가에서 총관리를 하니까. 그런 점에서 어, 국가의 소작농으로 전락했지만은 결국은 그때 당시의 개념으로는 그때 당시의 어떤 가치관이나 이런 것으로 볼 때는 그게 나쁘지 않아요. 어, 왕의 어떤 귀속된 백성으로서 어, 이렇게 어, 어떤 뭐 소장, 국가의 소작농이라는 개념이 그렇게 나쁜 개념이 아니에요. 그래서 그렇게 볼 필요는 없다고 보고, 오히려 토지를 독점해서 사고 파는 그런 관행을 통해서 토지가 한쪽에 독점이 되는 것을 막고, 골고루 땅이 이제 분배되게 함으로써 국가에서 골고루 토지를 분배해서 오분의 일 세금만 내면 마음껏 살아갈 수 있도록, 그래서 세금의 오분의 일만 거두면은 나머지 오분의 사는 다 자기 것이거든요. 그러니까 자유민으로 마음껏 살 수 있어요. 세금만 바치면 오분의 사 가지고. 그러니까 충분한 삶이 보장돼요. 그리고 자기 땅이 주어지니까 국가에서 할, 할당한 각자의 땅들이 각자 이렇게 주어지기 때문에 토지를 자기들끼리 사고팔고 할 수가 없어요. 전혀 사고팔 수가 없어요. 국가에서 관리하니까. 근데 이 국가에서 할당받은 땅에서 오분의 일만 내면은 마음껏 자유민으로 살 수 있고, 여기서 나온 어떤 이익을 가지고 돈을 굴려서 또 경제활동을 해서 큰 부를 창출할 수도 있고, 그거는 어떤 시장 경제가 돌아가고 자유민주주의의 어떤 그런 삶이 충분히 다 자본주의가 다 보장되는 거죠. 그러니까 충분히 자본주의적인 삶이 이제 보장되는 거예요. 얼마든지 대, 거부가 될 수도 있는 길이 열려 있고 등등. 자, 이렇게 해석할 요지가 있어요. 자, 오늘도 좀 시간이 좀 가는데 이 부분은 좀 중요하니까 제가 설명을 조금 더 드릴게요. 자, 그렇게 해석할 여지가 있다는 거죠. 저는 그렇게 보고 싶고, 결정적으로 저는 이게 그 이 해석이 맞는 이유가 저는 그렇게 봐요. 성경 저자의 의도는 결국은 요셉의 토지법을 통해서 뭘 바라보고 있냐면은 레위기 이십오 장 이십오 장에 희년법을 바라보고 있다고 봐요, 저는. 그래서 희년법을 내다보고 있는 지금 요셉의 토지 계획이라고 봐요. 희년법. 희년법이 뭐죠? 희년법은 모든 토지를 다 떼어주, 할당을 해주죠. 하나님께서. 하나님께서 할당을 해주잖아요. 그러니까 똑같은 일이 지금 이집트에서 발생했다고 보는 입장이에요. 그러니까 선취적으로, 그리고 미래 희년법을 암시하고 예고하는 그런 제도로서 여기서 그 사건이 지금 요셉을 통해서 발생했다고 보는 그런 입장입니다. 그러니까 요셉을 통해서 결국은 토지개혁이 발생했다고 저는 봐요. 오히려 이것을 토지개혁의 관점으로 봐요. 물론 여기서는 이제 국가에 귀속되죠. 국가에 귀속되고 파라오에게 귀속되지만은 이 이집트의 토지개혁은 이집트 저기 이스라엘의 토지개혁은 그것이 아니고 누구한테 귀속되죠? 이제 하나님 앞에 귀속되잖아요. 하나님. 그래서 모든 땅의 주인은 토지는 내 것이다. 그러니까 토지는 국가의 것이다. 파라오의 것이다. 이게 파라오죠. 토, 땅은 토지는 파라오의 것이다. 요거하고 여기 토지개혁은 토지는 하나님의 것이다. 요것만 차이가 있어요. 요 차이만 있고 똑같아요. 이게 방법이. 여기도 토지를 이 국가에서 다 떼주잖아요. 그리고 매매가 안 돼요. 매매 금지. 영원한 소유권이 보장돼요. 자, 이게 보장되고 여기도 마찬가지로 매매 안 돼요. 토지 사고 팔, 팔지 말라겠어요. 매매가 안 되고 영원히 그 사람 것으로, 그 가문의 것으로 소유가 돼요. 그래서 땅이 영원히 그 사람의 소유로 보장이 되는 것이 희년법이죠. 이게 이스라엘 토지법이고 그게 희년법에서 선포가 되죠. 레위기 이십오 장에서. 저는 이것이 이걸 예고하고 있다고 봐요. 예고를 하고 있다고 봐. 근데 사실은 잘 보세요. 자, 이거 이 법의 시, 그 지금 시행자는 누구시죠? 하나님이시잖아요. 이 법을 시행하시면 하나님이셔요. 근데 결국은 이 이집트의, 이집트의 이 토지법을 누가 시행했죠? 이집트의 토지법을 요셉이 시행했잖아요. 요셉이. 근데 요셉의 이 지혜는 누구한테 왔죠? 요셉이 이 정책을 시행하게 된 원동력은 뭐죠? 자기 머리 굴려가서 된 것일까요? 저는 요셉이 자기 머리를 굴려가지고 이렇게 됐다고 보진 않아요. 그 어떤 그 성경에 요셉 이야기에서 그 이후에 저기 요셉이 이집트로 팔려간 이후에 하나님께서 성령으로 지혜의 영을 주셔가지고 꿈 해몽을 자꾸 하고 이 모든 과정을 볼 때 제가 볼 때는 이게 지금 그렇게 해석이 되는 것이 아니고 지혜의 영에 사로잡힌 하나님의 영이 계속 하나님의 사람으로서 지금 살아가고 있거든요. 자, 그런 점에서 볼 때 저는 요셉을 달리 평가해야 된다고 보는 입장이거든요. 자, 그러니까 제가 볼 때는 요셉, 요셉에게 하나님이 신이 함께 하신다는 거죠. 계속 그걸, 그것이 확인돼요.
파라오도 요셉에게 하나님의 신이 함께한다, 하나님의 신에, 신에 사로잡힌 사람이라고 그렇게 말을 할 정도, 이방인들도 그걸 인정할 정도예요. 그러니까 영에 사로잡힌 사람이기 때문에 요셉은 이 토지개혁을 자기 머리 굴려서 나온 게 아니고 교활한 술수, 그 다음에 제국의 윤리학을 따라서 나온 것이 아니고 이 지금 어 이렇게 해석을 했던 요람 하존이의 어떤 표현을 빌자면 제국의 윤리학을 따라서 철저하게 야망을 따라서 성공지향적인 인물로서 결국 파라오에게 모두 갖다 바친 그런 일을 했던 요셉이 아니라, 제가 보는 견지에서는 요셉은 그렇게 머리를 굴린 게 아니라 하나님의 영에 사로잡혀 있는 사람이기 때문에 이 토지개혁도, 이집트 토지개혁도 하나님께서 지혜를 주셨다고 하고 주신 결과라고 저는 봐요. 그렇게 해석을 하는 것이 맞다고 봐요. 그런데 그러니 결국은 뭐냐? 요셉이 하나님이 계시죠. 그러니까 결국 이 위에 지금 하나님이 계시는 거죠. 결국은 이 위에, 저 위에 하나님이 계시기 때문에 하나님을 통해서 이 이집트가 새롭게 토지개혁이 됐다 라고 저는 봐요. 그러니까 결론적으로 이스라엘도 이 법이 시행되면 신정통치가 실현돼요. 근데 여기도 요셉을 통해서 하나님의 지혜, 지혜가 요셉에게 부어져서 요셉을 통해서 국정 전반이 지금 수행되고 있어요. 국가가 지금 돌아가고 있단 말이죠. 자, 그런 점에서 볼 때 국정을 실질적으로 이끄는 요셉이, 요셉이 지금 이 이집트를 새롭게 하고 있는데, 파라오는 허수아비예요. 바지 사장과 같아요. 실, 실제적으로 국가를 이끌어가는 사람은 요셉이란 말이죠. 그러니까 파라오는 이 현재 상황에서는 거의 그냥 허수아비와 같은 존재고, 요셉의 정권이 지금 넘어가 있고 요셉이 다 주물러요. 살림을 다 하고. 그러니까는 그런데 그 요셉에게 요셉의 위에 누가 계신가? 하나님이 계신다는 거죠. 그러니까 하나님이 요셉을 통해서 지금 이집트를 통치하고 있는 상황이에요. 일시적으로, 잠정적으로. 그러니까 그런 상황이 지금 어, 현재 이집트 상황, 이집트에서 잠정적으로 실현되고 있다라고 이제 봐야 되겠죠. 그러니까 저는 이것이, 이 그림이 똑같다고 보고, 이 토지개혁은 이걸 예고하고 있다고 보고, 이 토지개혁은 하나님의 영에 의해서 지금 실행된 그런 토지개혁이라고 보고, 이 결과로 뭐냐, 결정적으로 백성들이 이것을 고맙게 생각하거든요. 그래서 왈키가 이제 마지막에 왈키가 이렇게 평가를 해요. 제가 읽어드릴게요. 이집트인들은 요셉을 독재자로 생각하는 것이 아니라 구세주로 간주한다. 그러니까 지금 백성들은 이거를 고통스럽게 생각하는 게 아니고 불만을 품는 게 아니고 지금 요셉을 향해서 그를 구세주로 생각하는 거예요.
큰 은혜를 입었다고 생각을 하고 있어요. 이렇게 평가를 해요. 그거를 독재자다, 막 타도의 대상으로 이렇게 평가하지 않고 있다는 거죠. 자, 이런 점에서 저는 어, 이 요셉의 토지법, 이집트 토지법을 긍정적으로 봐야 된다는 그런 결론을 내리고, 그 다음에 이것이 결국 희년을 내다보고 있는, 예고하는 그런 법이기 때문에 의도가 있다라고 이제 보고 있고, 그리고 요셉은 굉장히 지혜에 사로잡힌 사람이기 때문에 이런 방법으로 이집트를 구한, 나라를 구하는 그런 인물로 이제 봐야 되지 않겠나. 그래서 이집트 시에, 이집트 이, 이 토지법이, 이집트 토지법이 하나님의 주관 하에만 있다면 결국 이상적인 토지법으로 이스라엘 희년법의, 희년법의 토지법과 별 차이가 없이 국가에 의해서 어떤 독점되는 어떤 사회주의 체제가 아니라 이것이 이상적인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경제적 분배가 공평하게 이루어지는 성경적인 그런 사회, 사회주의 사상에 의해서 지배되는 사회가 아니라 성경의 정신, 평등정신이 실현되는 그런 성경적인 사회, 이게 이제 성경적인 사회예요. 이런 주장을 하면 사회주의니 공산주의니 토지 공개념을 말하면은 이상한 그 주장, 이상하게, 이상한 눈으로 보는 분들이 너무 많아요. 근데 사실 이 토지 공개념은 철저하게 성경에 기반한 사상이거든요. 이게 정쟁의 수단으로 전락되고 이상해지는데, 사실은 토지 공개념은 희년법에 근거되어 있고 요셉의 이 토지 계획에 근거하고 있어요. 좋은 사상이고 좋은 제도거든요. 그러니까 이거를 우리가 지향하는 것은 자본주의도 아니고 공산주의도 아니에요. 이게 성경 사상입니다. 성경주의예요. 성경의 토지 사상이거든요. 그러니까 이것을 좀 자유롭게 이념을 초월해서 우리가 성경은 성경 그대로 우리가 해석을 하고, 이게 정파를 떠나서 성경적이라면은 그냥 이 제도 자체는 좀 강하게 우리 국민을 위해서 어, 보편적인 어떤 복지와 분배와 평등, 이게 부의 나눔을 위해서 제도적인 장치, 좋은 장치라고 생각하고 이런 것이 좀 시행되는 것도 좋지 않을까, 저는 이제 개인적으로 그런 생각을 하거든요. 자, 뭐, 뭐 여러분은 각자가 이제 어떤 생각을 했지, 하고 있는지 모르겠지만 저는 요셉의 토지법을 네, 그렇게 이제 평가를 이제 하고 있어요. 자, 오늘 상당히 강의가 길어졌는데 오늘 중요한 이슈를 다뤘기 때문입니다. 자, 한번 고민해 보세요. 저는 이렇게 해석하는데 달리 해석하는 분들도 있을 수 있어요. 예, 존중을 해요, 제가. 그리고 적어도 그러나 그 토지법은 우리가 조금 같은 생각을 품으면 좋겠다는 생각이 들어요. 여기에 뭐 사회주의, 공산주의 좀 섞이지 않았으면 좋겠다는 그런 개인적인 바람이 좀 있어요. 자, 요즘 좀 굉장히 힘들어요, 이런 말을 하기가. 그러나 성경은 성경대로 우리가 좀, 우리가 그, 좀 이게 우리가 권위를 인정하고 성경의 가르침은 순수하게 우리가 받으면 좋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들어요. 예, 감사합니다.